벌써 수속도 다 마쳤고요.
그래도 사부인이 선하게 사셔서 하늘이 돕는 것 같네요. 이젠 신의 뜻에 맡길 수밖에요.
저기 계시네요.
어머니.
엄마.
우리 왔어.
윤복희 씨, 이분들 누군지 아시겠어요? 기억나요?
엄마, 나 영준이. 엄마 막내. 기억나지?
몇 시예요?
엄마.
몇 시예요? 나 집에 가야 돼요. 애들이 기다려. 몇 시예요?
집에 가고 싶으세요?
애들이 기다려. 애들 보고 싶어요. 애들 이거 줘야 돼. 우리 애들 배고파. 집에 가야 돼.
엄마, 우리 이러시면 어떡해. 나 영수야. 맨날 엄마 속만 썩이던 영수. 잘 생각해봐. 우리가 하도 속썩여서 엄마가 반포집에서 우리한테 맨날 소리쳤잖아. 엄마 말을 잘 듣자. 엄마 말을 잘 듣자. 아, 제발 잘 좀 생각해봐. 기억 안 나? 엄마 말을 잘 듣자. 엄마 말을 잘 듣자.
엄마 말을 잘 듣자.
엄마 말을 잘 듣자.
다 같이 복창 실시!
엄마 말을 잘 듣자.
소리 봐라, 소리 봐. 더 째지게 크게!
엄마 말을 잘 듣자.
부모는 누구나 지 새끼들은 저보다 쉬운 인생을 살길 바래. 그래서 내 새끼들만은 놀 수 있는 한 실컷 놀게 해주고 싶고, 하고 싶은 거, 갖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싶어. 설사 내 등골이 빠지는 한이 있어도.